거짓 상승 지금 이 자리에서 가장 많이 나옵니다. 지금 반등을 보고 그래도 이 정도면 한 번 더 위를 보는 게 맞지 않나? 이 생각 드는 거 지극히 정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시장이 그 심리를 가장 잘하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자리가 강하게 밀렸다가 멈춰있는 구조고 이런 구조에서 나오는 상승들은 대부분 사람들을 태우기 위한 상승입니다. 그래서 진짜 상승은 사람들이 의심할 때 나오고 거짓 상승은 사람들이 안심할 때 나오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가 솔직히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이런 말들이 너무 쉽게 나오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훨씬 더 위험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의 상승은 시작이 아니라 확인되지 않은 반등일 뿐이다. 따라서 제대로 된 확인 없이 따라붙는 순간 그 상승은 곧바로 우리의 지옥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 자리 같은 경우는 늦었다고 느끼는 사람보다 지금이라도 타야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늘어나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수록 오히려 위험은 훨씬 더 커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따라서 지금 이 반등 자체가 왜 거짓 상승이 되기 쉬운 자리인지 그리고 어떤 구간들이 가장 위험한지 그 자리 지금 차트만 보시면 명확하게 눈에 들어오고 있는데 바로 이 자리에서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트 프로파일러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오늘 영상은 방향을 맞추는 장이 아니라 만기 전까지는 내가 어디까지 볼 수 있고 어디서부터 손을 대면 안 되는지를 정리하는 영상입니다. 지금 같은 구간은 맞히는 사람보다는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살아남는 장이기 때문에 특히나 기준 없는 매매가 제일 위험해지는 타이밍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우선 시작 전에 하나만 먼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가면은 분석은 비트코인, 타점은 이더리움 통해서 드릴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이더리움이 손익비가 훨씬 더 깔끔하고 커플링장에서는 이 방식이 가장 효율적이면서 기회도 더 크게 만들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전제 깔고 시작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자, 우선 우리가 현재 시황부터 간단히 먼저 살펴보시면은 지금 시장을 정리했을 때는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있을 옵션 만기를 앞두고 시장은 이미 한 차례 정리를 끝낸 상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움직임들은 방향성을 만들기보다는 이 마무리 동선을 만드는 흐름에 가깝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강하게 끌어올릴 이유도 크지 않고 그렇다고 본 게임이 시작됐다고 보기에도 굉장히 이른 구간이겠죠. 근데 이럴 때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솔직히 이 정도 나왔으면 반등의 시작 아니야? 하고 포지션부터 그냥 잡아버리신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장은 그 한 번이 하루를 날릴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내가 어디서 진입해야 되지 보다는 아, 이 구간에선 진짜 손대지 말아야겠다. 이것부터 먼저 찾아놓으시고 이 구간을 잠가 놓으셔야 돼요. 자, 우선 우리가 지난 관점부터 짧게 짚고 함께 넘어가 보시면 저는 현재 비트코인 한 시간봉 기준으로 형성되어 있었던 일목구름대의 천장 부근 이 부근인 구십 점 육 케이를 넘겨주지 않는 한 상승을 따라갈 생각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상승 흐름들에 대한 기대보다는 현재 비트코인 날봉 기준으로 형성되어 있는 라이징 웨지 패턴의 하단선을 벗어나지 않는 것, 이 위에서 제대로 지지를 받아주는 것, 이걸 먼저 확인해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장이다라고 설명드리면서 이에 대한 것들 이더리움 기준으로 바라봤었을 때 현재 한 시간봉 기준으로 형성되어 있는 에프브이지 하단선 안에서 반등이 나온다면은 내려왔던 가격도 충분히 다시 한번 더 받아볼 만한 근거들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상단선 혹은 중단선, 최대 하단선 안에서 반등 타점 함께 잡아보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실제로 이더리움 차트는 에프브이지 상단선에서 정확하게 반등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실시간 대응 안내로 스터디룸 통해서 이에 따른 롱 타점도 함께 안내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나서 진입했던 이후로 단기적인 반등세 쭉 이어지다가 이 일목구름대 하단선에서 우리가 정리하게 되면서 최종적으로 이러한 수익들 구독자분들과 함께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요. 근데 제가 이거는 결과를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어떤 기준에서 들어가고 나오는지 이 과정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 오늘도 똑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 같은 장에서 우리에게는 수익 인증보다는 이런 구간들에서는 왜 기준 없이 들어가면 다 털릴 수 있는지 그걸 막아주는 체크 포인트가 어디인지 먼저 체크해 주시는 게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지난 영상 통해서 제 기준들이 도움되셨던 분들께서는 댓글로 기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먼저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현재 시황에 대한 근거들 차근차근 살펴보시면은 자, 지금부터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있을 옵션 만기 이전의 기본 그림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만기 이전까지는 시장을 굳이 곧바로 위로 끌어올릴 이유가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는데, 왜냐하면 일단 오늘의 옵션 만기 최대 고통 데리비트 기준으로는 구십이 케이, 바이낸스 기준으로는 구십일 케이에 자리 잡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가격은 팔십구 케이대에서 움직이고 있고 이미 아래 구간들에서 롱과 콜 포지션, 그러니까 높은 가격대 위에서 가격이 마감될 것이다 베팅했던 사람들은 이미 꽤나 정리가 된 흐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 기준을 만드는 쪽 입장에서 생각해 봤었을 때 굳이 최대 고통까지 가격을 무리해서 끌어올릴 것보다는 이 가장 적절한 협의점을 찾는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지금 가격이 움직이고 있는 바로 이 라인 팔십구 케이대에서 최대 구십 케이 안에 가격을 홀딩시켜 놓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한 구간에서 가격을 홀딩시킬 수 있다라고 저희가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만기 이전에는 이 팔십구에서 구십 박스권 안에서 버티는 흐름들이 나오거나 아니면 혹은 한 번 더 아래로 꼬리를 내려주는 흐름, 이런 조합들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만 딱 더 말씀드릴게요. 특히나 지금 같은 이런 박스권 구간들은 우리가 예측을 하는 게 아니라 순간적인 반응 그리고 순간적인 속도로 손익이 갈릴 수 있습니다. 내가 늦게 쫓아가기 시작하면 리스크만 커지고 빠르게 대응만 해주신다면은 설령 이런 방향성이 틀렸다 하더라도 다치지 않을 수 있는 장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기준 제가 훨씬 더 빡세게 잡아드리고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 구간 같은 경우는 실시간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아니 그런데 세희님, 저는 오후 다섯 시까지는 솔직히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도대체 제가 실시간 대응을 어떻게 해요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저를 이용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실시간 대응이 중요한 장 속에서는 내가 차트를 결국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데 일을 하고 있는 와중에 차트를 켜놓고 지켜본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저는 이 차트를 보는 것 자체가 일인 사람이고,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차트를 분석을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분석했던 내용들을 토대로 현재 어떤 자리들이 좀 중요하고 지금으로서는 우리가 이런 자리들에서 대처가 필요하다 혹은 좀 관망해야 된다, 그 모든 것들을 이렇게 스터디룸 통해서 함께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공간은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매매를 해주는 공간이 아니라 그냥 제가 분석했던 차트 기준들을 토대로 현재 이러한 대처들이 가능할 것 같다고 공유를 드리고, 지금 현재 차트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이 차트를 어떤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면 좋은지 그런 기준들을 함께 공유를 하는 공간인데, 특히나 오늘같이 반등처럼 보이는데 확신이 없는 장에서는 혼자 판단하다가 애매한 포지션 잡는 순간 제일 크게 털리기 너무나도 쉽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날일수록 결론보다는 지금 우리가 손을 대도 되는지 아닌지를 실시간으로 체크하는 기준들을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얘가 체크하는 기준들 진짜 쓸만한가 궁금하신 분들, 혹은 들어와서 나는 진짜 여러 관점들 참고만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전부 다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구경만 하셔도 괜찮으니까요. 자, 이에 대한 참고 자료들 공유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걸어두었습니다. 이 링크 딱 클릭하셔가지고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간단하게 이런 자료들 받아가실 수 있게끔 저희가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먼저 한 번씩 링크 클릭 부탁드리면서, 저희가 기존에는 오픈 링크를 걸어놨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광고쟁이들이 들어와가지고 자꾸 물을 좀 흐리더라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저희가 문자로 체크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양해해 주신다면은 이렇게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체크리스트들 바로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게끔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그럼 우리는 오늘 장을 조금 더 세분화해서 확인해야 되겠죠. 자, 제 기준에서는 오후 다섯 시 이전까지는 이 비트코인에서 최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상승 구십 점 삼 케이가 한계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한 시간봉 기준으로 일목구름대 상단선이 그 자리에 자리 잡고 있고 전고점들도 계속해서 이 자리에서 저항 맞았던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매수세에서는 비트코인이 현재 구십 점 삼 케이를 돌파해내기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우리가 비트코인의 청산이 틈의 기준으로도 살펴봤을 때 여기 이렇게 색깔이 진하게 잡혀있는 구간, 이러한 구간들에선 저항 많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는데 지금 그 구간이 정확히 구십 점 삼 케이에 걸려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로는 청산 물량들이 굉장히 강력하게 잡혀 있어서 이 위에 현재 물려있는 사람들이 이 청산을 방어하기 위해서 누르는 힘들을 작용해 줄 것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어. 이 자리에서 눌려 있을 확률, 그러니까 구십 점 삼 케이를 넘지 못할 확률 굉장히 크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런데 이것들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작용하는 근거가 차트 속에 숨어 있는데, 지금 우리가 비트코인의 날봉 차트 넘어와서 확인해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 달부터 현재까지 비트코인이 벗어나지 않고 계속해서 타고 올라오는 채널이 하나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채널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달 고점, 그리고 변곡점의 고점, 그 다음 고점, 요 세 가지를 이어서 만들어낸 채널인데, 우리 코린이 분들께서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영상만 보고 이런 시즌 채널 하나 따라 그리시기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즌 채널 여러분들께서도 좀 참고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참고하셔가지고 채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트레이딩뷰에 바로 복붙할 수 있는 링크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채널 두 글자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아무튼 현재 비트코인이 지금 타고 올라오는 이 채널, 우리가 현재 자리로 돌아와서 자세하게 조금 뜯어봤었을 때 이 채널선이 현재 한 시간분 기준 일목구름대 천장 부근과 굉장히 겹쳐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고, 이전 고점들도 솔직히 왜 자꾸 애매하게 이런 자리들에서 저항을 맞지 생각하셨던 분들 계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채널 하나 찾고 나니까 그에 대한 답이 명확하게 눈에 들어오고 있죠. 이전 고점 가격들도 결국 이 채널선들을 기점으로 저항을 받아왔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채널을 많은 사람들이 기준으로 확인을 하고 있는 거고, 따라서 이 두 저항이 겹쳐있는 자리인 구십 점 삼 케이 이 이상 현재 상승분이 나오기에는 어렵지 않을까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옵션 만기 전이든 후든 이 두 가지 저항이 겹친 자리를 완벽하게 돌파해서 지지받기 직전까지 롱타점 굳이 따라가서 잡을 생각은 없고요. 만약 이 위를 뚫고 올라가서 지지받는 흐름들이 나와준다면은 그때는 따라가는 대응 등으로 단기적인 상승 구십일 점 삼 케이에서 최대 구십일 점 사 케이까지 열어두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이 자리 자체가 이전 하락 때 형성되었었던 눌림목 자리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최대 상승분이 현재 이 지점까지 열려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어찌되었건 지금 오후 다섯 시 이전까지는 이 눌림과 정리되는 구간들이 펼쳐질 가능성 높으며 본게임은 오후 다섯 시 이후부터 시작될 가능성 당연히 높겠죠. 그래서 우리가 본게임이 시작됐을 때 결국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 자리를 안정적으로 넘어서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혹은 넘지 못한다면은 우리가 어제부터 확인했었던 라이징 웨지 패턴의 하단선을 다시 한번 더 뚫고 내려와 주는지 아니면 잘 지켜주는지 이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특히나 하단선 같은 경우는 이미 여러 차례 이탈했다가 돌아온 이력들을 가지고 있고, 여기서부터가 진짜 트리거 포인트인 게 한 번 뚫고 다시 올라왔다가 끝이 아니라 다시 올라온 뒤에는 안정적으로 지지를 받아주는 걸 확인하는 게 핵심이겠죠. 그래서 이 반등 자체가 지지로 굳어지는지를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체크해 주셔야 그 다음 스텝도 같이 밟아갈 수 있기 때문에 되감기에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말씀드린 포인트들 중점으로 차트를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 여러분들께서 보셨다면 지금 이 장세 자체가 아무 데서나 베팅할 수 있는 장이 아니라는 건 느끼셨을 텐데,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기준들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
자꾸 핵심만 빼가시고 구독은 안 눌러주셔서 제가 서운한 마음이 좀 크게 들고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만큼은 구독 버튼 한 번씩 좀 부탁드리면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지금 같은 순간에서는 안 다치는 기준이 실전에서 훨씬 더 값어치가 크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준들 가져가실 분들께서는 구독 버튼 필수적으로 눌러주시면서 자, 오늘 장에서 우리가 대할 수 있는 태도 굉장히 명확하죠. 사실상 만기 이전까지는 베팅을 하지 않는 게 가장 좋고 이 최대 고통의 가격도 맹신하기보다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봤었던 구조들을 확인하고 이 시간들을 넘겨서 조건이 충족될 때만 따라가야 된다를 기억해 주시면서 그 조건들을 이더리움 기준으로 바라봤었을 때 저는 솔직히 상승분에 대한 것들은 한 시간봉 기준으로 형성되어 있는 일목구름대를 완벽하게 돌파해서 지지받아주지 않는 이상 굳이 상승 흐름을 따라가기에는 리스크가 좀 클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등 타점들은 어제와 동일하게 에프브이지 하단선 안에서만 반등이 나준다면은 이런 상단선, 중단선, 최대 하단선에서 우리가 반등 타점 좀 잡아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다시 한 번 더 가격이 내려온다면은 저도 이런 자리들에서 지지 확인하고 추후에 반등 타점을 함께 좀 잡아보려고 합니다. 따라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기준들 다시 한 번 더 꼼꼼하게 체크 부탁드리고 자, 그런데 코린이 여러분들 이 뼈 때리는 현실 공감 하나 솔직하게 여쭤볼게요. 차트 분석한답시고 유튜브에서 영상 찾아봐도 제일 먼저 들려오는 이야기가 뭐예요? 그렇죠. 뭐 무슨 추세선, 뭐 여기 여기 이어서 줄긋기 이런 이야기부터 시작하는 영상들도 많이 봤고 이런 이야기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뭐 의미 있는 유동성들이 찍힌 저점들을 기점으로 만들어라, 뭐 그런 고점들을 찾아서 같이 그어봐라 이런 이야기들은 많이 하고 있는데 막상 내가 따라 그어보면은 그냥 낙서 같아 보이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 고수들이 그으면은 정말 신기하게도 가격들이 딱딱 그 자리에서 지지 저항을 맞게 되고 이 자리를 기점으로 움직임이 달라지게 되니까 볼 때마다 그냥 감탄만 나오게 되는 겁니다. 특히 그놈의 빗각, 도대체 유의미한 고점이 뭐고 유의미한 저점은 뭔지 이거 고민하면서 선 긋다가 시간 다 보내고 정작 내가 정확하게 들어가 줘야 될 타이밍에는 어 하다가 놓치는 경우 많으셨잖아요. 저도 그런 것들이 너무 답답해가지고 직접 만들었습니다. 저도 예전에 코린이 시절에 아 누가 나 대신 이런 선들 좀 찾아줘서 아 나도 매매할 때 빗각 좀 참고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 많이 했었는데 제가 아예 현재 개발자님이랑 이야기를 해가지고 이 수개월 동안 머리 싸매고 직접 만들게 됐습니다. 자, 그동안은 이렇게 우리가 직접 그려야만 했던 빗각과 추세선들 저희가 직접 개발한 이 auto trend line 지표 하나만 딱 여러분들께서 사용해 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내가 긋지 않아도 지표가 자동적으로 의미 있는 빗각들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지표는요, 그냥 감으로 대충 이렇게 그어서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시장에 대한 돈의 흐름, 그리고 실제 거래량들, 이런 기울기들을 전부 다 계산해서 수학적으로 가장 완벽한 빗각과 가장 유의미한 자리들을 차트에 그냥 자동으로 쫙 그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빗각들을 여러분들이 매매에 참고하신다면은 정말 수익률이 아예 달라지는 경험들 해보실 수 있는데 실제로 이 오토 라인 지표는 저희가 유료로 판매를 하고 있으며 저랑 개발자님이 실전 매매에서 수익을 내려고 만든 것들이라 원래는 우리끼리만 쓰려던 비밀 무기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딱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삼십 분께만 무료로 이 지표 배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장이 너무 어렵게 움직이고 있다 보니 아, 내가 이런 거라도 있었으면 돈 안 잃었을 텐데 이런 말씀하시면서 힘들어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개발자님 바지가랑이 붙들고 간신히 설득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비밀 무기 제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 딱 삼십 분께만 무료로 이 지표를 새롭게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즘 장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내가 이런 거 하나라도 있었으면 돈 안 잃었을 텐데 하고 힘들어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개발자님 바지가랑이 붙들고 간신히 설득했습니다. 따라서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 통해가지고 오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딱 선착순 삼십 분께만 이 지표에 대한 소스 코드부터 간단하게 여러분들 사용하고 계신 트레이딩뷰에 적용하는 방법까지 함께 안내 도와드릴 예정이니까요. 고민하시다가 유료로 구매해서 쓰시지 마시고 남들 다 받아가고 후회하기 전에 지금 먼저 오토 한 번씩 신청하셔서 이 빅각 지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 다시 한 번 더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면 가격이 이렇게 눌리는 날에 기준 못 세워두시면은 막상 움직일 때 급하게 따라붙다가 가장 크게 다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실수를 줄이는 게 수익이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지금 반등에 집중하기보다는 시장이 어디까지 허용하는지를 보여주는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차분히 기다리면서 기준선들을 토대로 대응해 주시는 것 꼭 기억해 주시고요. 추가적인 질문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기준 중심의 영상들 계속해서 올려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다음 영상들도 놓치지 마시고 시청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